감사합니다. 하기참예 오늘 제2일째 참예입니다. 어제 8월 1일 초하루 법회, 오늘은 아침 참예 유튜브로 방송을 합니다. 하기참예는 어제부터 15일까지 15일 동안 봉공을 하는데요. 일요일을 제외한 내일은 만봉구창회니까 아침에 법문을 하려고 준비를 하겠습니다만, 일요일을 제외한 아침 근해는 평일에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법문을 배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하기참예 기간 멀리 계시는 분들은 직접 참여가 어려우시니까 유튜브로 참여를 하시더라도, 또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가까이 계신 분들은 하루라도 더 많이 참여를 하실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본존님을 살아계신다고 생각 안 하면 기원을 하여도 무익한 것이라네. 본존님을 살아계신다고 생각 안 하면 기원을 하여도 무익한 것이라네. 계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이 교가는 나의 기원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본존님을 살아계신 부처님처럼 정성껏 시봉하고 일심으로 제목구창을 하여 신행에 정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본존님을 살아계신다고 생각 안 하면 기원을 하여도 무익한 것이라네. 오늘의 법문의 주제, 그 전에 금년도 하기참예 법문의 주제는 고조대사 750회 원희라고 해서 고조 1년대보살님께서 입멸하신 지 6년 후에 750년을 맞이하는데, 이 보은봉공 6년간의 보은봉공을 금년부터 시작을 해서 그 슬로건 테마가 조사님께 돌아가라, 참된 제자 신자가 되자, 게 테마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침마다 우리 신도분들이 참된 제자 신자가 되기 위한 그러한 신행을 합시다. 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의 법문의 테마는 참된 제자 신자 조사님께 고조 일련대사의 그 뜻에, 그 마음에 부합하는 신자는 어떠한 신자입니까? 하면 부처님께서 살아계신다, 본존님께서 살아계신다라고 믿는 신자, 그것을 잘 느끼는, 감득을 잘하는 사람이 참된 제자 신자니까 그런 신자가 되기 위한 신행을 합시다. 그것을 오늘의 법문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법문의 주제, 본존님은 살아계신 부처님이라고 배웠는데 무엇을 근거로 정말로 살아계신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오늘의 교가는 본존님은 살아계신다고 생각 안 하면 기원을 하여도 무익한 것이다. 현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억지로라도, 그래서 마음보다가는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신심수행은 말이죠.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것이다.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마음이 어찌 되었든 간에 실제로 몸으로 하면 그것이 수행인 것이다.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존님 하면 우리가 모셔놓은 나무묘호렌게교 묘법연화경 5자 7자 이것을 본존님이라고 하지요. 이 본존님, 우리가 본존으로 모시는 나무묘호렌게교 7자는 법화경의 경전의 제목인데, 단지 경전의 제목이 아니라 법화경에 나오시는 모든 부처님의 근본 부처님이신 본불, 구원의 본불, 근본 부처님의 그 혼백이고, 구원 본불께서 깨달으신 그 우주 법계의 진리이고 구원 본불님의 존명 이름이다.
그래, 부처님, 그럼 우리가 부처님은 이 혼백으로서 감득을 하는 것이니까 부처님의 혼백, 이것은 나무묘호렌게교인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 근데 그것을 우리가 모셔놓은 단지 믿음이 없는 눈으로만 보면 먹으로 쓴 검은 글자로밖에 보이지 않는 그 7개의 글자가 어떻게 살아계신 부처님입니까? 라고 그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그것은 부처님께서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 그것은 현증 이익이라고, 내가 기원한 것을 이루어 주시는 부처님께서 나의 기원을 이루어 주실 때 그것을 살아계신 부처님이다, 이렇게 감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것 개도성인께서는 생신의 여래이심을 증명하는 것은, 생신, 살아계신 몸이라는 소리죠. 살아계신 부처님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자신의 소원을 불쌍히 여기시어 성취하게 하심으로 알 수 있다. 이렇게 개도성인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구창해서 현증이익을 받았을 때, 그때 부처님께서 나의 기원을 들어주셨으니까 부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살아계신 본존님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다. 법화경의 경전을 봐도 일심으로 가르침대로 수행을 하며 부처님을 뵈려는 마음으로 일심으로 구창을 하며 그 나는 성중과 함께 영취산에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경전이 있죠. 여래수량품에. 예. 열심히 구창하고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그 신자 앞에 나는 나의 제자들과 함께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예. 어떻게 모습을 나타내느냐? 우리가 살아있는 몸으로서 부처님을 뵐 수는 없지만 나의 기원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현증이익을 받았을 때, 아, 살아계신 부처님께서 내 앞에 모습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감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는 실제로 부처님은 혼백으로서 존재하시는 것이냐, 영혼으로서 존재하시는 것이니까 그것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내가 현증이익을 감득을 함으로써, 현증이익을 받음으로써 살아계신 부처님이라고 감득을 하는 것이다. 오늘의 법문 집에는 개도성인 시절에 신도분이 감득을 하신 현증이익담이 있습니다만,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1881년 7월 31일, 엊그제네요. 나카가와 우해라고 하는 회사에서 일하는 세이치라고 하는 직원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다 사장과 직원이 다 신자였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탈구되어 있어요. 빠져 있었다는 소리죠. 뼈가. 그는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에 공수를 바르고 열심히 제목을 구창했어요. 열심히 구창하면서 공수를 바르면서 구창했더니 점점 어깨가 저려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구창을 했더니 갑자기 우두둑 우두둑 하는 소리와 함께 탈구된 어깨가 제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이 묘한 현증을 감득한 세이치 씨는 그날 절에 참여해서 감사의 언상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개도성인께서 직접 기록을 해놓으신 현증의 입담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본인이 현증을 묘불가사의한 경의 힘을 감득을 했을 때, 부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막 백 몇십 년 전의 시대와 지금은 의료도 또 과학도 약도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오히려 그때보다 더 병도 많고 또 중병도 많고 또 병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죠. 그럴 때마다 부처님께 열심히 기원을 해서 현증이익을 감득을 하는 것, 이것이 내가 살아계신 부처님하고 감득을 하는 것이다. 어제 강유님께서 말씀하신 현증이익담, 그 신자는, 그죠? 뇌경색으로 몇 달 의식이 돌아오지 않던 사람, 향 100개의 기원을 했더니 100개 끝나는 순간엔 의식이 돌아오고, 한 번, 두 번째 100개를 했더니 점점 몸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몇 달째 누워있던 그 뇌경색으로 인해서 말이죠. 그런 환자도 묘한 현증이익을 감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창을 하는 것, 그리고 의심, 망설임, 미혹심 없이 일심으로 기원을 하면 누구나 다 현증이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의 법문입니다. 개도성인은 본존님은 제목이라고 정하고 다른 것에 빌지 않는 사람을 제자 신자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된 제자 신자란 본존님, 본존은 우리가 이제 기원을 하는 대상, 비는 대상을 본존이라고 하죠. 그 본존님은 법화경의 랑오묘 호랭개교 일곱 글자의 그 구원본불님의 혼백, 그리고 깨달음의 법, 그러니까 구원본불님의 이 깨달음의 이 진리를, 우주의 법계의 이 진리를 법으로서, 글자로서 나타낸 것, 이것이 우리가 모시는 본존님, 이 본존님의 마음을 이쪽으로 옮기고 저쪽으로 옮기고 여기저기 끼웃하고 이러한 마음 없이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구창을 하면 누구나 다 현증이익을 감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러한 현증이익을 감득을 하는 신자, 잘하는 신자가 참된 제자 신자다. 그리고 우리가 조사님께 돌아간다. 조사님의 그 정신으로 일년성인의 그 본인, 본 마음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구창해서 현증익을 잘 감득하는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오늘의 교가 법문입니다. 교가에 본존님을 살아계신다고 생각 안 하면 기원을 하여도 무익한 것이라네. 오문 발품 소현상행 소전보이나 하중에 나무묘호랭개교 나무묘호랭개 나무묘호랭개교.